안녕하세요. 태공신당 가인선녀입니다. 아유, 발, 발음도 꼬이네요. <laughs> 자, 지금 음력 사월이, 사월에 아, 운기가 어, 어떻게 흘러갈지 월별로 다시 찍고 있어요. 근데 제가 지금 음력 사월에 연애운이 좋아지실 띠, 어, 이성운이 좋아지실 띠, 그런 띠들이 딱 느낌이 딱 오시더라고요. 어떤 띠가 그럴 거냐? 우리가 사월은 뱀달이고 사화라 그래요. 그런데 어, 특히나 우리 사월에는 꽃도 만발하고 벚꽃 구경 가고 왠지 여자분들 마음 이렇게 살랑살랑 불잖아요. 그죠? 그렇게 이성운이 아, 내 맘 가는 대로 상응 조화를 이루실 분들은요, 띠로 볼 것 같으면 어, 토끼띠예요. 토끼띠 분들. 토끼띠 분들은요, 이성운이 굉장히 이 사월 달부터 사월 달, 오월 달, 유월 달, 칠월 달 이때부터 이성운이 굉장히 활발해지실 수가 있어요. 솔로가 되시는 분들이라면 연세가 있던 아니면 젊은 친구들이 있던 어, 적극적으로 나를 좀 가꾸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의도치 않게 쑥스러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라도 아, 사월 이후부터 사월, 오월, 유월, 칠월, 팔월까지 내가 이성관계, 어, 이런 부부관계도 굉장히 좋아지실 수 있고요. 또 이성관계도 좋아지실 수가 있거든요. 아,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, 가정이 있으신 분들이 또 이성관계의 그 기운이 발발이 되면 오히려 음, 조금 복잡한 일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. 그죠? 그런 점은 스스로 좀 조심을 하시고요. 이성운이 좋아지는 우리 토끼띠 분들입니다. 그리고 또 한 분들은요, 어, 닭띠 분들이에요. 닭띠 분들. 닭띠 분들이 이 사월 달부터 귀인떡이 생겨납니다. 그래서 이성운도 마찬가지고 동성이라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토끼띠 분들, 닭띠 분들은 우리 좋은 사람 만날 준비 좀 하자고요.